안녕하십니까. 제13대 숭실대학교 총장 후보로 나서게 된 IT대학 정보통신전자공학부의 한헌수 교수 인사드립니다. 지난번 말씀드린 우리 대학이 지향해야 할 목표를 달성할 방안을 저는 다음의 5대 도전과제에서 찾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체성의 브랜드화입니다. 우리 대학의 기독교 교육을 우리 대학의 브랜드로 만들고 이를 통해 실질적인 지원을 기독교계에서 얻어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자긍심을 고취시키는 것입니다. 대학의 발전이 구성원 본인의 발전이 되고 본인의 발전이 대학의 발전으로 이어지는 모습을 보게 만드는 일은 모든 문제에 가장 우선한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재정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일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대학의 위상은 향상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방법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는 교육 경쟁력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미래 수요를 대비한 교육체계를 만들고 사회가 필요로 하는 인재를 교육하기 위한 교육 및 연구 공간의 확보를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다섯 번째는 소통형 운영체계를 구축하는 일입니다. 이젠 중앙 집중 행정을 벗어나 단과대학별 자율운영으로 바꾸고 행정 전문가의 육성에 힘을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이러한 도전 과제들은 새로운 리더십과 비전을 필요로 합니다. 저는 학교에 부임하면서 지금까지 어느 위치에 있든지 끊임없이 대학의 발전을 고민하고 작은 일 하나라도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교회와의 친밀한 관계, 연구비 조성의 경험, 우리 대학 전반에 걸친 문제에 대한 이해, 그리고 구성원들의 자긍심 고취에 대한 사명감을 바탕으로 발전하는 대학을 만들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반보를 앞서가며 미래를 보이겠습니다. 저는 이러한 저의 리더십을 다이나믹 숭실이라는 비전에 담겠습니다. 모두가 대학 발전의 방향과 목표에 합의하고 스스로 참여하여 자기 자신과 조직을 함께 변화시켜 나가는 모습이 다이나믹 숭실입니다. 이를 통해 미래 수요를 대비하는 대학, 창의적 융합을 선도하는 대학, 더 나은 세상으로 진보하는 대학을 만들겠습니다. 서울 숭실 60년의 과제, 다이나믹 숭실의 실현으로 풀어가겠습니다. 다음번엔 이를 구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